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오늘의 아크릴박스 재료는요, 오리, 부추, 마늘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향신료고요. 탄수화물 종류 추가했습니다. 오리 브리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대로 쓸 거예요. 요대로. 그리고 부추는 사실 많이 넣진 않을 거거든요. 조금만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씻어서. 이게 좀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더 썰어주셔도 돼요. 뭐 다지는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입자는 있어야 되니까. 요거는 살짝 묻혀줄게요. 여기다가 간장하고 식초 살짝 넣어주고, 미림도 살짝, 설탕 반 수저 정도, 여기에 올리브오일 살짝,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정도 들어갔어요. 여기에 얘네들 넣고 버무려주게요. 여기 나름 샐러드 역할을 해주게 될 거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오리. 굉장히 간단하죠? 아, 양파부터 반 정도만. 오케이, 다운. 자, 오리. 오리는 한 이 정도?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여기다가 일단 소금 후추 간하고요. 소금, 후추.
약간의 소주. 오리가 약간 냄새가 나거든. 그래서 이건 잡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 조물조물. 밥도 일단 데펴 놓도록 하죠. 너무 뜨거우면 또 힘드니까. 자, 불이 어느 정도 올라왔죠? 오리에서 기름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바로 그냥 부어주세요. 여기 옆에 마늘이랑 양파도 같이 다 구워주세요. 그 오리 기름에 마늘도 구워주고 좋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익었죠? 이쯤 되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조사주세요. 오리를 약간 볶음밥 할 때 느낌처럼 이렇게 해갖고 불 세게 한 다음에 여기다 간장 맛을 조금 더한 거죠. 아우 좋아. 와우. 자, 또띠아 구워져 있는 거죠. 구워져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정 찜찜하시면 우리 김 굽듯이 이렇게 살짝. 오케이. 자, 여기다가 이제 우리 재료들을 갖가지 넣어보면 돼요. 이제 밥에 밑간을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 귀찮잖아 그런 거, 그죠? 햇반 한 개면은 두 개 정도 만들 수가 있어요. 밥을 일단 깔아주세요. 가운데다 깔아주세요. 가운데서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퍼뜨려주세요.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요 부추를 깔아주시고요. 고기 친구들도 곁들여 올려주세요. 마늘하고 양파도 같이 들어있죠. 좋아. 여기다가 뭐 원하시는 거 넣으시면 돼요. 뭐 핫칠리 넣으셔도 되고 sweet chili 넣으셔도 되고, 전 좀 달달하게 sweet chili를 한 줄로 이렇게 굵게 해주시고 위로 한번 접으시고 옆으로 하나, 또 옆으로 하나, 이렇게 해주면 브리또가 딱 두 개 겹쳐 놓으면 그럴싸하죠? 브리또.
다시 한번 요게 좀 터졌으니까 다시 매움새를 가다듬고 브리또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오리가 무슨 소고기 같이 올라가 있어. 아, 난 좀 더 매콤했으면 좋겠는데 핫칠리가 없어갖고 그냥 sweet chili 했더니 조금 달달한데 요거 좋아하는 취향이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맛있네. 할라피뇨를 살짝 열어서, 살포시 열어서 잠깐 대기. 오케이. 다시 덮어. 할라피뇨까지 추가를 했습니다. 와, 훨씬 좋네, 훨씬 좋네. 응? 매콤함이 있어야 돼, 역시. 난 매운 걸 잘 못 먹지만 그래도 응? 아따 맛나네. 역시 음식은 새콤함과 매콤함이 있어야 맛있어.